자, 오늘 게임 풉킬러 오리진. 이게 이제 풋킬러의 뭐 기원? 그런 걸 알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번 작은 뭔가 식당인 것 같네요?
CP 고겐
햄버거 가게 같은데? 엑스버거 하나 주세요. 자, 엑스버거를 가질러. 아, 역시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요. 항상 이 풋킬러 시리즈가 나오는 배경에는 이 화장실이 있다.
형, 시 나레이션 하지마. 어제 안 보잖아.
왜냐면 풋킬러는 똥을 싸고 물을 내리지 않는 자들을 찾아와서 죽이기 때문이지. 빵, 양상추, 토마토. 이 고기가 버거인가? 아, 오케이, 버거. 자, 엑스버거 나왔습니다. 왜 안 줘지지? 전달이 안 돼. 자, 그리고 햄버거의 모양이 좀 이상한데? 이 돌 아니야 이거?
던가요?
아, 여기다. 아, 포장! 아, 포장을 안 했구나. 간다. 아, 평화롭구만. 하지만 이 평화도 오래가지 않겠지. 제목이 풋킬러인 이상 언젠간 풋킬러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전능하신 체스코이시의
야, 이 개새끼야! 내 가게 앞에 뭘 버린 거야 이거? 똥이잖아. 똥을 싸고 갔다고 누군가? 아, 이런 개 같은 경우. 아, 이번 주에만 두 번째야. 뭐야, 전에도 이런 적이 있다고? 어? 아까 싸고 간 사람인가? 아닌가, 새로운 손님인데? 아, 안돼! 안돼! 밟지마! 아, 왜 거기 자빠지는 거야, 왜! Oh my God!
똥싸 제끼는 속도가 무슨 우리 집 인터넷보다 빠르네.
Are you okay? 야, 이 개새끼야! 너 때문이야. 네가 치웠어야지. 네 가게잖아. 아, 그래, 미안하다. 들어와. 화장실에서 씻어. 아이, 꺼져!
근데 길에 똥 싸고 비내 거 아닌가?
복수한다. 똥 싸고 물 안 내리는 사람을 복수할 것이다. 아, 얘가 풋킬러의 인가? 그런 것 같은데? 미친 자식들! <laughs> 이제 개자식들에게 복수할 시간이군. <laughs> 무섭다.
인적협회에서는 푸킬러에게 살인면허를 인정합니다.
그 미친 새끼가 나한테 해코지하러 올 거야. 아, 불안한데. 근데 가게 앞에 똥 싸고 간 놈만을 걔한테 응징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변사리변인가 뭔가인가 그건가요? 대체 핫프레이 문어는 뭘 하고 있나요?
왜 엄한 가게 주인한테.
김도방송 독점 게임이라는 거죠.
Oh God. 똥 싸야겠다. 아, 뭐 잘못 먹었나봐. 아, 속이 안 좋아.
이러다가 푸킬러 에이펙스 레전드도 나오겠네.
똥을 싸기.
God. Oh, holy shit. Oh, fuck. Holy shit, man.
고도로 발달한 미각은 똥겜과 갓겜을 구별할 수 없다.
Holy shit.
좀 많이 싼 거 같은데? 예, 물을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뭐 안 내려지는데?
네.
막힌 거 같다고? 괜찮아. 일단 지금은 내렸어. 내리긴 했어, 억지로. 저 물 안 내리면
일사로가 박살날 만하구만.
풋킬러가 찾아온다고. 역류하나 설마? 응? 어디서 봤는데? 맥스? 뭐야, 이 풋킬러 아니야 얘? 좋은 밤입니다. 아, 전에 했던 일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시발.
오, 얘 갑자기 말끔해졌어 얘가. 어, 그래. 그걸 잊어버렸네?
화장실에 3분 이상 앉아있으면 항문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
뭐가 필요하세요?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 아, 배가 고프지 않습니다. 화장실을 쓰고 싶을 뿐이에요. 아, 설마 내가 물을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확인하려고 찾아온 건가? 내렸는데?
드론처럼 날아다니냐?
내렸잖아. 내렸으니까 괜찮을 거야. 아, 물론이죠. 예. 아, 가서 보세요.
일단 소장 비주얼.
가서 보세요. 아, 제가 화장실을 쓰는 건가? 이런 씨발! 살면서 이렇게 많은 똥을 본 적이 없어.
아, 씨발, 제발.
아니 무슨, 아, 저 어떻게 치우지 저거?
이 원망스러워.
오, 빌리? 아, 놀랐어? 친구? 오, 빌리. 오랜만이다.
이 집 푸짐하네?
아, 젠장 빌리.
씨발.
아, 네가 말했던 그 허브를 가져왔다. 뭐 대마초인가? 아, 테이블에 있다. 아, 고맙다. 아, 나 뭔가 도움이 필요했어.
아니 야발 뭘 처먹어야 저렇게 싸는데 키키키키으.
손님이 화장실에 똥을 싸질렀다고.
What? 아, 어디 보자. 엑스버거?
캠프파이어 하나봐.
아, 엑스버거를 주면은 도와준다는 얘기인가? 아, 그래. 아, 같이 가서 보자. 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야, 이거 치우는 것 좀 도와줘, 빌리.
기술도 좋네.
어? 빌리? 어디 갔어, 얘?
형? 마시던 커피가 맛이 변한 것 같아. 내 커피.
도망갔다. <laughs> What?
아, 꿀맛. 아,
뭐야? 누가 거지를 죽였어. 아, 그 똥 싸고 간 애를 죽였나 보네. 맞네. 복수했네. 아니야, 이대로 장사할 수 없어.
저걸 어떻게 무상으로 도와주겠냐고.
그 가게 온천지에 지금 똥이 가득해. 안돼, 안돼. 끝이야, 이제. 어, 좋아. 이제 난 안전해. 안전해. 어! 뭐야?
일본의 똥으로 고기를 만드는 기술이 있다던데.
어, 누가 똥을 던져서 유리를 깼어, 지금. What? 뭐야, 빌어먹을 녀석이 전기를 차단했어. 뭐지?
똥 하나로 이뤄진 미친 씨바 욕이 나오네?
날 죽이려는 것인가? 어!
우리는 최강박사 김도희 시대를 살고 있다.
안돼!
똥에 죽은 사람과 똥에 찬 변기와 똥에 깨진 창문 똥 범벅하게 똥에 똥에서 똥똥거려 똥에 똥에 똥똥똥.
오, 피했다! 피했어, 피했어. 어, 저 개자식이 똥을 던졌어. 살아남았다. 어! 또 왔어!
그래서 진짜 제작자는 뭔 앙심을 품고 씨바 이딴 걸 몇 개나 만들어 싼 거죠?
전문점이죠?
부서진 창문으로 탈출한다.
그만한 양이면 모근단들 한 잔씩 주고 남겠다 개꿀.
탈출! 아, 그래. 깨진 창문은 위험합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깨진 창문으로 여러분은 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알라
엑스버거를 주문한다.
에서 지워달라고?
이봐 친구! 뭔가 잊어버린 거 없어? 엑스버거. 아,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 친구.
맞음. 깨진 창문 존일랑 위험하긴 함. 님들도 조심하셈. 그래, 유리가 존나 단단하고 날카롭다고 치자. 그 유리를.
옥수수가 함유된 똥을 소환한다. I invoke the power of conceit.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오, 마스터! 똥의 예술에 대해 가르쳐 주십시오. 아, 스승님이야?
꺼져 씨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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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풉킬러 오리진이었습니다. 재밌었고요.
우리에게 왜 이러는 거야?
왜 그럴까?
교수님. 교수님께서 똥 분야에선 최고라고 들었습니다.
나도 잘 모르겠네.